네, 안녕하세요. 초밥맨TV입니다. 오늘까지 해서 코데즈 컴바인을 전량 매도 처리를 해버리고요. 그래서 모든 캐시, 현금과 모든 이제 비용을 해서 이제 DB금융투자를 매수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매수를 좀 했고요. 그래서 이 DB금융투자 매수가는 3,715원입니다. 이 분할로 매수를 하고 계속 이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고 이제 이 매수했던 거 받친 거가 매도 체결이 되면서 이렇게 가격이 변동이 됩니다. 뭐 결국에는 상승으로 끝났죠. 뭐 매수가 위에서는 놀고 있습니다. 왜 매수가 위에서 놀게 되냐? 뭐 아무리 뭐 기관 투자자나 개인 투자자나 그 외에 뭐 최대 주주나 여러 가지 사람들, 그 관련된 사람들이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하지만은 외국인 프로그램이 있어요. 외국인 프로그램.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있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이 가격을 계속적으로 사줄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게 프로그램 매수예요. 프로그램 매수. 이 설정을 해서 우리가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마진을 보겠다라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 알고리즘을 입력을 하는데, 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오늘 일봉이죠. 일봉. 이렇게 해서 주가가 쭉 하락을 했었어요. 주가가 응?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뭐 한국전력도 그렇고 모든 종목이 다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근데 왜 하락을 했냐? 응? 오늘 국내 증시 코스피를 한번 볼까요? 코스피가 엄청나게 또 하락을 해버립니다. 응? 하락을 해버려요. 코스피가. 네? 코스피가 막 마이너스까지 가버립니다. 마이너스까지. 마이너스 이 갈 때 저는 이 DB금융투자, 응? DB금융투자를 이 내려갔을 때부터 매수를 추격을 한 거죠. 응? 왜? 여러 가지 이제 그 코스피가 지금 상황에서는 더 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뭐 하는 부분이고 더 하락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 지금 딱 일봉을 보게 되면은 뭐 많이 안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쭉 상승을 하면서 급등 우상향 슈팅 부분이 없어요. 우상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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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슈팅 부분이 없고, 그리고 제가 이거 매수한 가장 큰 요인은 딱 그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앞으로 이 저거 뭐야 배당을 받게 되잖아요. 배당을. 예? 배당을 받게 된단 말입니다. 이 시가 배당률이 몇 퍼센트입니까 지금? 약 한 7% 정도 되죠. 7%. 예? 7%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은행 금리가 얼마예요? 은행 금리. 응? 은행 금리가 0.0, 0.4%, 막 0.1%, 예탁금리 뭐 1억 넣고 몇 억 넣고 뭐 해도 뭐 얼마 안 돼요. <laughs> 얼마 안 돼요. 어? 그럴 바에는 이 증권사의 배당을 투자를 하는 게 더 현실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리고 은행 같은 경우는 어차피 계속적인 이 수익 구조가 지금 대출이자나 모든 예탁금리 이자나 모든 것들이 다 이 금리 인상을 안 했기 때문에 수익 구조는 나빠요. 근데 증권사는 뭐예요? 은행보다 더 많은 신용 이 계좌에 대한 이자를 더 많이 받잖아요. 이자를. 응? 신용을 쓰는 사람들의 이자를 더 많이 받고 또 뭐를 합니까? 수수료를 또 떼가지 않습니까? 수수료. 요즘같이 주식이 뭐 활황기고 막 주식이 막 활성화하고 동학개미들이 일어서고 뭐 하는 그 와중에, 응? 지금 이 수수료로도 얼마든지 수익 구조가 나올 수도 있고, 얼마든지 이 저거 뭐야, 이 신용 대출로 인해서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은 점점 이게 지금 주식이 핫한 이 시기에 증권에다가 큰 돈을 투자를 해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닌가요? 음? 우리가 주식 매매를 거래를 하고 뭐 하면서 이 주식에 수수료를 몇 억씩 내고 뭐 하고 뭐 큰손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그 돈이 다 어디로 갈 것 같습니까?
증권사로 가는 거예요. 증권사. 증권사나 금융기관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가 수수료를 내고 우리가 뭐 이제 신용을 써서 그 이자를 내고 그 돈을 다시 우리가 빼앗으려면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거예요? 역으로 그 회사에다가 증권사나 금융사에다가 투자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 나갔던 돈을 다시 배당으로 다시 받아서 헤지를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헤지를. 응? 뭐 이 코데즈 며칠 전에 코데즈 컴바인이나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이 오늘도 이제 코데즈 컴바인을 해서 이제 롤링 이제 좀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좀 놀고 해고 뭐 해서 이제 좀 빠졌지만은 코데즈 컴바인 뭐 이렇게 끝났지만 오늘 마이너스에서 뭐 위에 한 3%까지 올라갔다가 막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서 하지만은 저는 그냥 다 매도 처리해 버렸습니다. 저는 뭐 2,550원, 2,500원에 샀다고 했었죠. 저는 별로 차트가 슈팅 나와줄 자리에서는 슈팅 나와서 이 슈팅을 나와서 어느 정도 이거를 유지해주면서 이거를 유지를 해줘야지, 이렇게 흔들어 버리는 거는 매수 안 해요. 이거 여기서 얼마든지 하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위험하다고 누차 누차 얘기를 해왔었고, 저는 이렇게 좀 즐기다가 아 이거 좀 그림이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면은 그냥 빠져버립니다. 그림이 나와줘야지 이 홀딩하는 맛도 있고, 차트 보는 맛도 있고, 이렇게 막 이 종목 해주는 맛이 있는 거지. 아이 뭐 자기들끼리 싸운다는데 뭐 제가 거기에 뭐 끼어들어 가지고 같이 싸워줄 일이 있습니까? 시간 낭비하게. 저는 시간 낭비하는 거 엄청 싫어합니다. 뭐 재료가 아무리 호재가 나오고 뭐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들고만 있어도 먹을 수 있는 종목, 들고만 있어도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으로 이제 매수 전환 세팅을 다시 바꿨고요. 그냥 이거 이 가격에서 들고만 있어도 6.7% 먹는 거 아닙니까? 6.7%.
6.7%. 그리고 실적 한번 볼까요? 실적 점점 이 매출액도 커져가고 뭐도 커져가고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하고 요번에 잠깐만 30 평균억이 20, 20, 약 맥시멈이 300억대에서 250억, 135억, 138억, 45억. 이때는 모든 이 증권사 1분기 때는 다 모든 게 다 적자가 드러났었고, 요번에 2분기가 얼마를 벌었지 얘네들이? 2분기에 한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이 네이버에는 안 나오니까 다트 포털 사이트 거기 들어가서 DB금융 치면은 DB금융투자 유가증권이고요. 이것도 너무 많이 이게 연결이 이 여러 가지들이 있어서 정기 공시를 해야 돼. 정기 공시. 뭐 이렇게 공시를 많이 해. 이게 저기가 많아가지고. 자, 8월 14일, 8월 14일 반기보고서. 저는 원래 이 종목을 알고 있어요. 제가 매수해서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종목을 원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냥 이 적절한 타이밍이나 요때나 아 요때 들어가면 괜찮겠구나 해서 매수를 한 거예요. 뭐 제가 그냥 막 무턱대고 막 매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항상 기업 분석을 해놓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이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시간이 없잖아요. 자, 그리고 보면은 재무제표 이번에 얼마를 벌었지? 한번 볼까? 이것도 왜 이렇게 나와? 연결.
손익계산서, 포괄 손익계산서, 이자 수익, 수수료 수익이 얼마나 나왔을까요? 수수료 수익은 좀 더 올라갔고요. 공정가치, 당기손익, 공정가치 금융상품 관련 수익도 원단인가요? 원단이고, 보면은 100만, 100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400억 정도, 400억 정도 늘어난 상태고요. 이자 수익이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자가 좀 줄어든 상태고, 대출채권 평가손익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돼버리고요. 외환거래 이익이 외환거래 이익으로 좀 많이 이익을 취한 건가요? 영업비용 좀 많이 들어갔고요. 수수료 비용, 영업이익이 많이 벌었네요. 영업이익을 많이 벌었습니다. 약 320억. 320억이면은 최대 아닌가요? 최대? 최대로 알고 있습니다만, 매출이 300억이라, 300억, 300억, 300억. 당기순이익으로 갔을 경우는 영업이익이랬지만은 이것저것 다 포 떼고 차 떼고 뭐 해서 반기순이익은 총포괄손익이죠. 총포괄손익이 350억. 총포괄손익. 야, 이 기타 포괄손익 여러가지 이것저것 막 여러가지 조정이나 뭐 해서 총포괄손익이 350억이라.
350억이면은 전년 대비 400억이라고 치고 200억이라고 쳤을 때 더블이 이상 났다는 부분이라고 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노력을 해서 매도 처리를 했더라면은 더블이라는 350억 당기순이익, 결국에는 돈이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회사에. 응? 이렇게 회사에 돈을 앞으로 벌고 뭐 하고, 이 매도 가능 처분 자산이 얼마나 있어? 이거는 자산 평가로 봐야 되나요? 자, 그러면은 현금성 자산, 당기순이익, 공정가치 금융자산, 현금자산, 공정가치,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자산. 근데 이게 이 부채로 봐야 되죠. 부채. 이거는 금융사니까 부채가 얼마만큼 줄었냐에 따라서 앞으로 순이익이 결정되는 부분인데, 기타 금융부채가 약 1조 원에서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약 1000억 정도를 매도를 했네요. 1조가 넘어갔었는데 일부 청산을 해가지고 350억 정도를 수익을 남겼습니다. 1000억 정도를 매도해서 1000억 정도를 매도를 했을 경우에 그때 1000억 정도를 매도를 했으니까 매도 수익률이 약 380억이니까 앞으로 매도할 금융자산이 기타 금융자산이 약 9조 9천억이 있으니까 앞으로 좀 더 이 수익, 연말까지 수익은 엄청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 돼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코로나 사태 때 이게 원래 기타 금융부채가 여기 보면은 누개인가요 이거는? 원래 기타 금융부채가 요번 겨울에 한 2,800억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2,300원, 2,300억인가? 2,300억밖에 안 됐어요. 한 2,500억인가? 2,800억인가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약 한 300, 3, 3천억, 3천억에서, 1000억이죠. 예, 예.
약 2,300억, 2,400억, 한 3천억에서 약 신용을 써서 3천억, 6천억, 9천억, 1조 원을 3배의 레버리지를 써서 지금 이 1,000억을 매도를 약 1,000억을 매도를 했는데 그 수익률이 380억이다. 그러면 앞으로 매도 처리할 금융자산으로 계속 매도를 수익으로 가게 되면은 어마무시한 수익이 나오겠죠. 근데 이거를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전망이 좋잖아요. 지금 이 주가 얘네들이 투자한 부분에서 수익 나는 부분이 1,000억만 매도를 했는데 저거가 돼버리잖아요. 응? 지금 가뜩이나 이제 지금 코스피, 이 재무 이것도 이 관련된 이 기업의 이런 분석, 매출 지금 얘네들이 만약에 금융자산 부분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뭐 은행에다가 돈 넣은다고 뭐 돈이 됩니까? 은행이 은행 이자보다 더 많이 주잖아요. 배당금으로. 배당 수익률로 은행 이자보다 많이 주면은 그냥 매수해서 들고만 있어도 7% 먹는 거 아닙니까? 아, 세금 떼면은 6%인가요? <laughs> 그리고 다른 타 증권사보다는 많이 안 올랐어요. 유안타증권 한번 볼까요? 유안타증권. 유안타증권은 유안타증권이나 뭐 키움증권이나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가격이 싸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이 여러 가지 면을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유안타증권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률이 없네요. 이거 왜 없지? 왜 배당 수익률이 없어? 응? 이렇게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응? 키움증권 대표적인 키움증권은 오늘 4% 더 올라갔네요. 대장 아니랄까봐. 엄청 올랐잖아요. 따블이 넘어갔잖아요. 뭐 따블 정도 지금 5만원에서 10만원에서 24만원이면은 100몇 퍼센트, 100 몇십 퍼센트 아닙니까? 응? 좀만 더 있으면 200% 다 돼가는데 이렇게, 응? 쭉쭉쭉 올라가잖아요. 응? 그리고 시가배당률이 1.7% 정도밖에 안 하네요. 시가배당률, 배당 수익률 1.7%. 미래에셋 같은 경우도 그만큼 이 회사는 지금 이 엄청나게 신용이나 뭐 이런 걸 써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상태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요번에 이 코스피나 이 신용잔고들이 이 투신권에서 매도를 많이 했잖아요. 예? 코로나다 보다 해서 투신권이 신용을 매도를 처리했으면 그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부분이면은 3분기도 전망은 밝겠죠. 동학개미들이 고점에서 막 사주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투신에서 이제 증권사에서 매도를 치는 거를 받아 먹으니까 개미들이 풍년 아닙니까? 아, 이건 또 이렇게 많아. 미래에셋대우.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가 배당률이 한 2.66%네요. 2.6% 정도 됩니다. 주봉 볼까요? 엄청 올랐죠. 계속 오릅니다. 그러면은 지금 DB금융투자 봐요. 배당 수익률 6.7%. 이런 종목을 찾아서 선취매를 하고 빨리 이 하락을 하면은 더 추가 매수를 하고 지금 물량을 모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약 1조에서 이제 9천억 정도, 9,900억, 9천 몇백억 정도 앞으로 이제 매도 할 수 있는 이 금융자산이 있고 그 1,000억당 380억인데 4분기까지 화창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제 배당 여기 딱 하고 뭐 하면은 응? 앞으로 코스피가 더 간다 뭐 한다 그러면은 증권사들이 매출이 엄청 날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연말 시즌 배당 시즌 약 한 3개월 남았는데요. 그쵸? 3개월 남았습니다. 10월, 11월, 12월 말까지. 그러면은 이제 이 배당주 위주로 폭탄이 이제 돌아갈 테죠. 엄청나게. 그러면은 이제 배당 요것만 이제 배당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은 배당 투자 전에 주가 꼭대기 쳤을 때 매도를 하고 나올 건지. 우리 월봉으로도 얼마 안 올랐잖아요. 이거 액면가가 5,000원짜리입니다. 5,000원짜리. 액면가가 5,000원이에요. 이 뭐 전환사채라든지 뭐 유상증자 뭐 하게 되면은 5,000원에서 무조건 주식을 추가 발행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뭐 못해도 5,000원까지 가면은 몇 퍼센트야? 많이 먹겠죠. 액면가가 5,000원이잖아요. 액면가가 5,000원인데 액면가 밑에서 놀고 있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 실질적인 매출이나 이런 거는 타증권사 못지않고 타증권사처럼 지금 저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에? 그리고 지금 현재 코스피는 계속 오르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은 DB금융투자의 이 전망도 밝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신용이 엄청 많이 늘어갔고 그거에 따른 기업 가치가 재평가 목표가가 더 상향이 되고, 뭐 시가총액이 1,500억이 말이 됩니까? 1,500억? 시가총액이 1,500억? 상장 주식수는 4,200주밖에 안 되고 액면가가 500원이고, 그러면은 4,200만 주 중에 액면가 밑으로 유통 주식이 얼마나 나왔을 거예요? 별로 안 나왔을 거예요. 이 최대 주주나 뭐 이렇게 해서 블록딜 해서 넘겼었던 물량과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액면가 대비 시가총액으로 하기 때문에, 아유, 뭐 이 시가총액 1,500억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얘기로 따지면은. 그래서 요번에 재무 개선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은 이제 매출 여기다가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가면은 여기 이 연평균 매출액보다 가장 높게 나옵니다. 350, 300, 300 몇십억, 300 몇십억. 역대 최대네요. 전분기보다 엄청난 매출을 올리고, 당기순이익도 300, 역대 최대네요. 그러면 최근 연간 최대, 분기별 최대 매출을 올리게 됩니다. 그게 맞춰서 이제 세력대로 움직일 것 같고요. 하여튼 지금 30분이 됐는데, 그래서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SK증권은, 아니, DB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계속 홀딩을 하고 뭘 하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연말 배당 투자 농사 잘 지으시고요. 초밥맨 TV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